석공사 일반 사항. 일. 건축용 주요 석재, 천연석 생성 원인별 주요 분류. 화성암, 화강암, 현무암, 안산암. 수성암, 점판암, 석회암. 변성암, 대리석, 석면. 이. 석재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일 등급 흐름 구름무늬, 얼룩, 점흰점, 검은전, 띠흰줄, 검은줄, 칠분 녹물, 끊어지는 줄균열, 쌈, 산화, 풍화 등이 조금도 없는 석재. 이 등급 일 등급의 기준에 결점이 심하지 않은 석재. 삼 등급 시공의 실용상 지장이 없는 것. 삼. 습식 공법 돌붙이기 시공 순서 돌 나누기, 탕개줄 또는 연결철물 설치, 돌 붙이기, Mortar 사춤, 치장줄눈, 보양, 청소. 사. 건식 공법 강제 트러스 지지공법. 구조체에 강제 트러스를 설치한 후 석재를 강제 트러스에 설치하는 공법. 건식 공법 앵커 긴결공법 구조체와 석재 사이에 공간을 두고 각종 앵커를 사용하여 단위 석재를 벽체에 부착하는 건식 공법. 앵커 긴결공법 장점 시공 속도가 빠르다. 동절기 공사가 가능하다. 동결, 백화 현상이 없다. 오. 동절기 시공 동절기의 습식 시공은 오 도씨 이상, 건식 시공은 영하 십 도 이상에서 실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이외의 경우에는 동절기 시공계획 WINTRIGATION plan을 작성하여 담당원의 승인을 득한 후 실시한다. 육. 석재 가공 및 다듬기 다듬기 순서 혹두기, 정다듬, 도드락 다듬, 잔다듬, 물갈기 및 광내기. 석재 가공 및 다듬기 주요 석공구 세매, 정, 도드락 망치, 날망치, 금강사, 숫돌. 칠. 경질 석재 물갈기 마감 공정 거친각기, 물갈기, 봉갈기, 정갈기. 팔. 바닥 돌깔기 종류 일자깔기, 바둑판 깔기, 마름모 깔기, 빗깔기, 원형 깔기. 구. 석재의 기계 다듬 표면 마감 일. 분사법 고압 공기로 모래를 분출시켜 석재면을 곱게 벗겨내는 방법. 이. 버너 마감 화염 방사법 버너로 석재면을 달군 후 찬물로 급냉시켜 박리층이 떨어지게 마무리하는 방법. 십. 석재용 접착제로 에폭시가 주로 사용되는데 배합 불량으로 에폭시가 경화되지 않을 경우 석재 표면이 황갈색으로 변색되는 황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도록 한다. 십일. 석재 가공 완료 시 검사 내용 일. 석재면의 평활도 이. 다듬기 솜씨의 정도 삼. 모서리 각의 바르기 정도 사. 마무리 치수의 정확성. 문제 다음 보기의 암석 종류를 성인별로 찾아 쓰시오. 보기 점판암, 화강암, 대리석 석면, 현무암, 석회암, 안산암. 일. 화성암, 화강암, 현무암, 안산암. 이. 수성암, 점판암, 석회암. 삼. 변성암, 대리석, 석면. 문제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석재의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을 구분하여 적으시오. 일. 일 등급 기준에 결점이 심하지 않은 석재 이 등급. 이. 시공의 실용상 지장이 없는 석재 삼 등급. 삼. 얼룩점 따, 부식 산화 등이 거의 없는 석재 일 등급. 문제 돌붙임 시공 순서를 적으시오. 돌 나누기, 탕개줄 또는 연결철물 설치, 돌 붙이기, Mortar 사춤, 치장줄눈, 보양, 청소. 문제 석재 붙임 공법 중 건식 공법 두 가지를 쓰시오. 일. 강제 트러스 지지공법 이. 앵커 긴결공법. 문제 석재 붙임 공법 중 앵커 긴결공법을 설명하고 습식 공법과 비교한 장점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설명 구조체와 석재 사이의 공간을 두고 각종 앵커를 사용하여 단위 석재를 벽체에 부착하는 건식 공법. 이. 장점 시공 속도가 빠르다. 동절기 공사가 가능하다. 동결, 백화 현상이 없다. 문제 석재 표면 마무리 시공 순서를 순서대로 쓰시오. 혹두기, 정다듬, 도드락 다듬, 잔다듬, 물갈기 및 광내기. 문제 경질 석재의 물갈기 마감 공정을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거친각기, 물갈기, 봉갈기, 정갈기. 문제 바닥 돌깔기의 경우 형식 및 문양에 따른 명칭을 다섯 가지 쓰시오.
일. 일자 깔기, 이. 바둑판 깔기, 삼. 마름모 깔기, 사. 피 깔기, 오. 원형 깔기. 문제 석재의 표면 마감에서 혹두기, 정다듬, 도드락다듬, 잔다듬, 갈기의 기존 공법 외에 특수가공 공법의 종류를 두 가지 쓰고 설명하시오. 일. 분사법 고압 공기로 모래를 분출시켜 석재면을 곱게 벗겨내는 방법. 이. 버너 마감 화염 방사법 버너로 석재면을 달군 후 찬물로 급냉시켜 박리층이 떨어지게 마무리하는 방법. 문제 깨진 석재를 붙일 수 있는 접착제를 한 가지 쓰시오. 일. 에폭시. 문제 석재의 가공이 완료되었을 때 가공 검사의 내용에 대해 네 가지를 쓰시오. 일. 석재면의 평활도, 이. 다듬기 솜씨의 정도, 삼. 모서리 각의 바르기 정도, 사. 마무리 치수의 정확성.